와따구니! 으아! 야, 힘 오지게 쓰는 것 봐. 미쳤다. 잠깐만, 나 딸려가겠다. 수초 엄청 감은 것 같은데. 나. 으아. 야. 아, 씨부레 망했다. 가물치다. 와, 렁크 한 마리 나왔어. 개망했다. 가물치야.
그렇다. 군인은 가물치를 못 만진다.
어쩌지? Help me. 어, 어, 어떡하지? 아, 일단 올릴게. 우와!
때마침 옆에서 낚시하시던 남성분이 계셨다.
혹시 이거 잡을 수 있으세요? 에? 에?
그렇다. 말 안 통하는 외국인이다.
물고기 주세요.
이거 잡을 수 있어요? 가물치 먹는다고 달라 그러는데. 일단은 야, 개 크다. <laughs> 무서워. 이거 지금 산란기라서 놔줘야 되는 거 아님? 아! 아, 이거 봐. 보여, 보여? 진짜 키로 오만 원이야? 이거 한 삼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? 어? 어, 아니 빵이 좋아. 길이는 둘째치고. 빠이. 아, 내가 잡은 가물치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. 일단 이거 풀로 눈 가려져 있는데, 눈 가려져 있는데, 눈 가려져 있는데 내가 한번 들어볼까? 아, 그냥 주지. 뭘 팔아. 장난이지. 얘, 얘 이거 어떻게 잡더라? 이거 잡는 방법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아세요? 한번 잡아봐. <laughs> 외국인 아저씨한테 배워야겠다. 그냥 매가지 잡으면 돼? 오, 잡으시네.
지금 냄새.
아, 냄새 때문에.
<laughs>
아, 오케이. 아, 나 한 번만 잡아볼게요.
네, 네.
한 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요렇게. 오케이.
이렇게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신기해.
빵 좋지. 아, 아, 나 손 떨려. 어, 아, 너무 미끄러운데? 아! Oh my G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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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d. 나 이제 한다, 진짜. 아, 미안하다, 가물치야. 그러게 왜 네가 물었니?
짜잔! 여러분들 가물치 잡았어요. 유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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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들어보라. 야, 고개 좀 들어보라. 고개 좀 들어보라요. 아! 나 안 해. 나 안 해. 들고 가세요. 들고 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어, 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나 이제 못하겠어. 아, 네, 됐어요.
됐어요, 이거?
감사합니다. 누가 감사한 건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
네, 더.
오케이, 오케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
나 너도 감사하고 나도 감, 서로 감사하고.
아니요, 네.
어, 어, 요분 그거 있어. 립 그립 있어, 립 그립. 아니요, 루어는 빼죠. <laughs> 빼야죠. 아, 일단은 손에 한번 쥐어봤다. 일단 손에 한번 쥐어봤다. 이거 뺄 수 있어요? 잠깐만. 아우, thank you. 아, 감사합니다. 살려줬어. 당신 아니었으면 나 큰일 날 뻔했어. 아, 아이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유튜브에 올릴 때는 멋있게 그냥 제가 손으로 잡은 것만 <laughs> 편집해서 올릴 겁니다. <laughs> 와, 이거 안 올릴 거야. 나중에 혹시 와 이거 없다고 댓글 달지 마, 알았지? 갑니다. 이번에는 배스 노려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간다. 저거 몇 센티나 될려나? 와따구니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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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배스야, 배스, 배스일 거야. 배스일 거야. 아, 근데 튀어오르는 게 가물치 같았는데. 아, 이렇게 배스야, 배스. 꼬리 배스야. 꼬리 배스야. 이렇게 꺼내면은 조금 수월하게 꺼낼 수 있거든. 이렇게. 오케이. 나이스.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먹은 거 소화 다 됐다. 나이스. 왔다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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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배스라서. 배스라서 진짜 다행이다. 나이스. 이것도 지금 사 자 정도 되거든요. 사, 사십오 정도 나올 것 같아. 나이스. 아, 진짜 힘들다.
와따구니! 와, 잠깐만. 으아. 와, 이거 뭐 저랑 고기 빠졌을 수도 있겠는데? 으쌰. 있나? 이게 없는 것 같은데? 없나? 잠시 언박싱 좀 언박싱 해볼게. 기다려봐. 이거 포장지가 좀 두꺼워서 많이 까야 돼. 아이씨, 그래. 빠졌어, 빠졌어. 에이씨, 택배 잘못 왔네. 택배 잘못 왔어, 잘못 왔어. 에이씨, 오다가 분실됐네. 아, 손 엉망진창이다 지금. 바지도 엉망진창이고.
가물치를 마지막으로 배스의 얼굴은 보지 못했다.
자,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낚시는 끝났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제 얼굴이 안 보이실까봐 제가 이렇게 조명을 켰습니다. 어, 오늘 처음으로 이천이십 시즌 topwater로 어, 낚시를 성공을 했습니다. 오늘 frog, frog로 오늘 배스 두 마리, 가물치 한 마리 get, get, get 하고 저는 이제 철수합니다, 여러분들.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고 내일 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다음에 또 봅, 내일 봅시다. 내일. 알았죠? 들어간다. 안녕.